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실 현장은 부평동 신축빌라 쓰리룸 세대입니다. 분양가는 사억 천육백만 원, 담보 실입주금은 육천칠백만 원입니다. 신용대출과 마이너스 통장으로 추가 대출도 가능합니다. 실평수는 이십칠 평, 전용 면적은 이십오 점 육 평입니다. 일 개동 구 층 팔 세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 지티엑스 개통 예정인 부평역이 도보 십 분, 인천 일 호선 부평시장역이 도보 칠 분 소요되며 송내IC, 부평IC, 중동IC 모두 십 분 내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인근 다수의 학교는 도보 통학이 가능하며 부평시장과 부평역 지하상가, 대형마트 등 최고의 생활 인프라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에는 장식장이 있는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중문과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깔끔한 인테리어를 보여주는 거실입니다. 엘이디 조명이 다수 분산 설치되어 밝은 실내 환경을 누릴 수 있으며 시스템 에어컨으로 쾌적함도 보장되는 공간입니다. 바닥재로 폴리싱 타일이 사용되어 실용성과 고급감 모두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형의 대형 주방 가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매우 넓은 편으로 조리 환경이 매우 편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인덕션과 식기세척기, 주방창으로 위생적이고 깔끔한 주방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위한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 욕실은 샤워 파티션이 설치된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안방은 넓은 크기로 편리한 생활 환경을 제공하며 시스템 에어컨으로 쾌적함도 보장합니다. 파우더룸과 욕실 등의 편의 요소까지 제공되고 있습니다. 충분한 공간을 확보한 두 개의 서브룸이 제공되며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별 창고 공간이 세대마다 제공되어 공간 활용에 있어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